절대부등식은 좀 어려워. 어려운데 또 시험 문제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나온다면 어렵고 좀 애매한 단어입니다. 하지만 절대부등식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반드시 있기 때문에 꼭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산술기하 반드시 왕별표 해두시고, 자, 절대부등식이에요. 일단 절대부등식이 뭐냐면 예를 들어 이런 거야. 나는 항상 지갑에 비상금 10,000원이 있거든요. 그걸 안 쓰는 거잖아. 안 쓰는 건데 언제든지 내가 돈이 하나도 없더라도 10,000원은 가지고 있는 거잖아. 그게 이제 최소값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어떠한 수가 들어와도 어떠한 상황이 생겨도 반드시 가지고 있는 값, 그 최소값이 있다라는 거야. 뭐 아무리 뭐 맛이 없어도 불닭볶음면은 어느 정도 맵기는 있을 거냐. 적어도 그 정도 맵기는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지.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값들. 그러니까 이제 항상 쟤는 쟤보다 커, 이런 거. 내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누구보다 키가 클 수는 없다, 이런 거. 그런 거 이제 절대 부등식. 아, 뭔가 말로 설명을 하니까 힘들네. 그런 걸 이제 절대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일단 식으로 보면요. 몇 가지를 좀 알아놔야 돼요. 몇 가지. 기본적으로 뭐냐면, 일단 실수를 제곱하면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 실수를 제곱하면 가장 작은 게 0이야. 0을 제곱한 거. 그거 말고는 양수를 제곱해도 당연히 0보다 클 것이고, 음수를 제곱해도 당연히 0보다 클 것이고, 0을 제곱하면 0일 것이고. 그러니까 얘는 실수를 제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엄청 많이 쓰입니다. 실수 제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완전 제곱식이 나왔어요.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나왔어. 그럼 얘는 아무 말 없어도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아무 말 없어도 요걸 기본으로 가지고 갑니다. 이런 것들 절대 부등식이에요. 자, 이제 정식으로 산술기하를 넘어갑시다. 산술기하가 뭐냐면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을 줄여서 말한 건데, 산술평균하고 기하평균. 산술평균이 뭐냐면 우리가 흔히 배우는 거, 흔히 우리가 하는 거, 국어랑 영어의 평균을 내고 싶어. 그럼 국어랑 영어랑 더한 다음에 2로 나눠주면 되겠죠. 이게 산술평균이야. 가장 많이 쓰는 건 내가 1,000원 가지고 있고 너가 3,000원 가지고 있어. 둘이 더하면 4,000원이야. 2로 나눠야지. 둘이 더했으니까 2,000원씩, 평균 2,000원. 이런 게 산술평균. 기하평균은 뭐냐면 둘이 곱했어. 둘이 곱했으니까 다시 루트를 씌워줘서 평균을 맞춰주는 거야. 이걸 기하평균이라고 하는데 항상 산술평균이 더 커. 아니면 같거나. 이게 항상 성립하는 거야. 항상. 그래서 이걸 줄여서 산술기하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산술기하 얘가 얼마만큼 많이 나오냐?
수능 문제를 볼 때 뭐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그러면 2차 함수가 대부분이에요. 2차 함수 다음으로 많이 나와. 얘가 최대 최소를 구하는 데 있어서는. 그래서 산술기하 반드시 기억해 둡니다. 산술기하. 그래서 요 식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요 식은 몇 번만 쓰면은 암기가 됩니다. 근데 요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반드시 얘는 둘 다 양수일 때만 가능한 아이들입니다. 양수일 때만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 등호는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합니다. 등호라는 게 여기 같을 때, 같을 때. 이게 왜 중요하냐면 흔히 이제 문제를 보면 A 더하기 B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이런 게 나온다고. 아예 예를 들어보자. A 더하기 A분의 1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이러면 못 구합니다. 여기에 반드시 양수라는 조건이 들어있어야 돼요. 그럼 최소값을 구하세요. 그럼 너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크거나 같은 거거든요. 누구보다. 둘이 더한 거 이거 흔히 요 식을 이렇게 써요. 2를 곱해가지고 양변 2를 곱해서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분수가 싫어서. 그래서 얘는 항상 크거나 같다. 두 배의 뭐보다 얘 둘 곱보다. 둘 곱하면 이게 1이 돼서 a 더하기 a분의 1은 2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너의 최소값은 언제가 최소냐? 2가 될 때. 너가 2가 될 때가 최소값이다 그 얘기야. 결국에 우리가 원하는 요 항상 물어볼 때 최소값 물어보거나 최대값 물어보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요 등호가 성립할 때 물어본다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그냥 어떻게 풀면 돼? 아, 너의 최소값 그냥 둘이 같을 때. 더한 것끼리 같을 때. 더한 것끼리 같을 때. 얘 둘이 같을 때. 이때 최소값이다. 양변 a 곱하면 a제곱은 1. 그럼 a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겠지만 항상 양수일 때만이니까 a는 1. 그래서 a를 1을 여기다 대입해버리면 1 더하기 1은 2죠. 그래서 최소값은 2가 나옵니다. 이렇게 풀 수도 있어야 돼요. 산술기하는 정말 이제 씹어 먹어야 돼. 엄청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해 두십니다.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얘는 조건 자체가 좀 달라요. 얘는 일단은 요 계수의 제곱, 이거 외우는 게 좀 어려워요. 얘는 계수의 제곱이랑 x의 제곱 일끼리 곱한 거는 얘네 둘이 곱한 ax 더하기 얘네 둘이 곱한 by의 전체 제곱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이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입니다. 얘는 a, b, x, y가 양수가 아니라 얘는 실수일 때입니다.
이런 힌트들이 엄청 중요해요. 왜냐면 문제 풀 때 내가 산술기하 쓸지 코시 슈발츠를 쓸지가 고민될 때가 있어요. 그때 이 조건을 보면 돼. 문제에서 이 조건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이 실수다 그러면 아, 코시 슈발츠인가 살짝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등호는 얘도 등호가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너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같을 때니까. 단 등호는 이거는 b가 똑같을 때 성립하거든요. ax는 by 이렇게 때 성립합니다. 코시 슈발츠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코시 슈발츠 부등식은. 얘는 예를 하나 들어줄게요. 원래 산술기하가 더 중요해서 산술기하 예를 들어줘야 되는데 어렵긴 얘가 좀 더 어려우니까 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두 실수 xy에 대하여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5일 때 x 더하기 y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하세요. 확인해 봅시다. 뭐가 나왔어요? 두 실수 나왔죠. 실수 조건. 실수 조건 나왔고 제곱 제곱 나와 있고요. 그럼 이렇게 보는 거예요. X 더하기 y의 최대 최소를 구하고 싶으니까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은 그거나 같다. 뭐보다? 요거 계수가 1이에요. 1. 1제곱. Y의 계수도 1이에요. 1제곱. 그리고 x끼리 따로 제곱한 거. 요런 식이 항상 성립하는 거야. 근데 너가 5라고 줬으니까 요거는 2고 그러면 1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제곱이 10보다 작은 거니까 따라서 x 플러스 y는 루트 10보다 작고 마이너스 루트 10보다 크면 되겠죠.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루트 10, 최대값은 루트 10 이렇게 구하는 게 코시 슈발츠 부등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부등식 몇 가지만 증명할 거예요. 부등식을 풀 때 부등식 증명 문제는 몇 가지 흐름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이 쓰는 거, 예를 들어서 A가 B보다 작다 이걸 증명하고 싶어. 가장 많이 쓰는 거 둘이 빼봅니다. 둘이 빼서 0보다 크면은 A가 더 큰 거겠죠. B가 넘어가서 이때는 A가 더 큰 거다. 둘이 뺐는데 0보다 작아. 아, 이거는 앞에 있는 애가 더 큰 거다. 둘이 뺐는데 0이야. 아, 이거는 둘이 같은 거다. 이렇게 뺄 때 이걸 제일 많이 이용합니다. 근데 이쪽 단원에서는 유독 나오는 게 있어. 유독 나오는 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너를 하고 싶은데 널 비교하고 싶은데 둘이 빼봤자 계산이 안 돼. 이럴 때는 제곱을 빼봐도 괜찮습니다. 제곱을 빼봐도 돼. 원래 부등식 제곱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언제 제곱하면 되냐면 이건 알고 있으면 언제든지 쓸 수 있으니까 얘가 둘 다 양수일 때, 예를 들어 이렇게 써볼까? A는 B일 때 둘 다 양수라면 제곱한 것도 더 큽니다.
둘 다 양수라는 게 확실하면 제곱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얘도 제곱해서 빼보는 거야. 제곱해서 빼보는 거예요. 자, 요걸 이용해서 하나만 해볼게요. 하나만. 요걸 이용해서 어떻게 하냐면, 엄마. 헛, 헛, 왜 이래? 대다오. 하나만 뭘 할 거냐면, 아까 산술기하를 해볼까? 내가 항상 크대. 2배 루트 AB보다 항상 크다며. 언제? 둘 다 양수일 때. 얘를 증명할 거예요. 증명할 거니까 둘이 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여기다 0은 섣불리 쓰지 말고요. 이게 뺀 거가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증명하면은 얘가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때 A가 양수기 때문에 루트 A 제곱 이렇게 바꿔도 돼요. B가 루트 B의 제곱 이렇게 바꿔도 돼요. 얘도 B야. 양수니까. 이게 마이너스 2 루트 AB니까 얘를 뭐라고 바꿀 수 있냐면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앞에서 했던 거, 요거. 실수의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엄청 많이 쓰인다 했죠? 여기서 쓰는 거야. 얘가 양수니까 실수잖아. 실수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면 제곱이 됐으니까. 아, 그래서 둘이 뺀 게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너가 더 크거나 같다라는 게 증명이 된 겁니다. 증명할 때 이렇게 빼기로 많이 증명을 하니까 잘 알아두시고요.